할랄로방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익숙한 곳이죠? 신사동 가로수길에 있는 파타고니아 가로수길 직영점에 왔습니다. 약간 쌀쌀해질 때쯤 저희가 항상 들러서 촬영한 곳이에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오늘 들어가 봐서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신제품이 있으면 또 어떤 게 나왔고 비슷한 게 또 있고 뭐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 들어가시죠. 매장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오시면 약간 테크니컬한 옷들로 DP를 해놨다고 합니다. 보면은 바람막이 종류들, 그리고 요거 요즘 되게 좋아하더라고. 부들부들 해가지고 보온도 되면서도 가볍고 입기도 편하고 이쁘고, 겨울에 런닝 하시는 분들 좀 많이 입을 것 같아요. 혹시 바스락거리는 것보다는 훨씬 낫거든요. 바람막이 또 있고 이렇게 배색이 된 것들도 있고, 조금 더 만져보면 알거든요. 약간 빗물을 더 튕겨내냐 아니면은 그냥 간단한 바람만 막냐, 그런 정도의 기능에 따라서 가격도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차이가 좀 납니다.
지난번 형님 패딩 안에 저 바람막이 입으면 된다 그래가지고 또 악벌세례를.
응? 네. 뭐 옷은 내 마음대로 입는 거지 뭘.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쪽은 약간 충전재가 들어가 있는 경량. 진짜 좋고 저도 매년 입어요. 경량패딩. 뭐 올해 여기저기서 경량패딩 많이 나오고 또 진짜 유행할 거지만, 유행하고 있고 할 거지만, 파타고니아 경량 패딩이 저는 약간 어느 정도는 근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원래 알던 경량보다 조금 더 단단해 보이는 느낌.
그런 거? 원단이 좀 더 그런가? 어쨌든 이게 막 안에 다운이 들어간, 뭐가 들어간 게 있고 어떤 게 또 다른 충전재가 들어간 게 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게 엄청 비 잘 막는 거.
그거를 패딩 안에 입으면 된다 그래가지고.
Torrential. 왜? 근데 패딩 안에 입을 수 있지 않아? 멋으로? 코트 안에도 입을 수 있고 내 마음이지. 비가 안 올 때. 근데 이게 비 올 때 비 막는 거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이 요거 있는 거, 요거 있는 게 비 많이 막는 거. 얘는 딱 이런 바람막이류는 라지가 딱 좋더라고. 그리고 진짜 헤비한 두꺼운 거 나오거든요, 겨울에. 그런 것도 라지가 좋고, 빳빳해서 약간 하늘하늘한 나일론이랑은 대비돼가지고 나는 좋더라고, 개인적으로. 야, 이게 죽여. 이게 죽여. 나노 퍼프. 읽어보면 합성 보온재를 사용한 클래식한 스타일의 나노 퍼프입니다. 되게 가볍고 엄청 따뜻해. 이게 진짜 좋아. 가격은 좀 비쌀 거예요, 이게. 37만 9천 원. 와, 이런 거 좋다. 이런 배색. 귀엽다. 저는 파타고니아 라지를 입는데 엑스라지는 좀 크더라고. 팔도 길고. 만약에 이게 작다 그러면은 사고다. 조금 작네 이거는. 이건 엑스라지 입어야겠네.
근데 이게 좀 크잖아. 아니 이게 좀 넉넉해. 이게 딱 맞잖아. 이건 딱 맞고 이건 좀 배가 완전 낑기더라고. 진짜 가볍고 따뜻해요. 경량, 나는 파타고니아 경량 진짜 좋아. 자, 파타고니아 하면 제일 많이 생각하고 또 생각나는 게 양털 자켓. 뽀글이입니다. 뽀글이. 거의 뭐 뽀글이의 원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요거 보고 원조잖아. 근데 요번에 훨씬 더 좀 편해지고 부드러워지고 안에 방풍을 할 수 있게끔 안감이 바뀌었어. 보면 이렇게
더 써있네. The New Retro X.
The New Retro X. 바람이 잘 들어와. 근데 이거 보면 안에 나일론으로 됐어. 이렇게 돼서 요게 바람을 막는다. 더 훨씬 부드러워졌어. 옛날엔 약간 이렇게 가죽 자켓 입는 것처럼 빳빳한 느낌이 있거든. 이게 그게 좀 또 나름 멋이 있지만 이렇게 부드러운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리고 요 로고를 옛날 클래식하게 좀 클래식한 로고로 바뀌었다. 이런 게 이쁘지 않냐? 근데 파타고니아는 이런 약간 과한 패턴 들어간 게 좀 귀여워. 여기 있네 이 과함. 이런 거 입으면 이쁘거든. 파타고니아 느낌에 약간 이런 살짝의 아이덴티티가 들어가 있는 게 훨씬 조금 난 더 좋다. 저 라지 입는데 이거 한번 이 위에다 입어도 맞을까? 한번 볼까? 아우터니까. 이런 느낌. 아, 이거는 약간 이거 유행 탈까 싶어도 그냥 하나 있으면 주구장창 어디서나 입을 수 있는 거. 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이고, 밖에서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도 그냥 패딩 좀 질리신 분들에게는 확실히 편해졌네. 들어갈 때 느낌도 좋고, 옛날에는 여기가 이 안감 보면 좀 빳빳했거든. 지금은 엄청 부드러워졌다. 아, 신칠라 베스트 신칠라는 하나 그냥 내가 진짜로 입을 때마다 너무 좋은데 아쉬운 건 주머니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나는 이거 입으면 아우터 안 입어도 되거든. 이 안에다가 좀 두껍게 입고 이것만 입어도 웬만한 초겨울 정도는 괜찮아. 가끔씩 이런 workwear도 나와요. 기장 알지? 딱 내가 딱 힘들어하는 기장. 입어보진 않겠습니다만. 아, 파타고니아가 롱 슬리브가 진짜 괜찮아. 원단도 좋고 입었을 때 편하고 이쁘고 이런 것도 이쁘잖아. 봐봐 그냥. 그래서 롱 슬리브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디자인도 은근 여러 개가 있고, 가격은 다 95,000원이네요. 저 몇 개 있는데 제일 큰 사이즈로 해서 입으면 기장도 좋고 품감도 괜찮아. 여기에 이제 원래는 항상 클래식한 거 입고 그런 workwear 기반에 원래 여기가 쫙 있었는데 헤비 아우터 나왔네. <gasps> 여러분들이 제일 아는 게 이 피츠로이 제품들이 제일 유명하고 사람들이 많이, 이것도 한겨울에도 괜찮거든요. 지금 걸려있어서 그렇지 좀 입으면 되게 빵빵해지고 좋아요. 엄청 가볍고. 근데 얘가 100만 원 더 비싸. 얘가 개대장. 이게 큰 거 같은데? 이게 맞을 것 같아 이건. 깜짝 말이 안 돼. 들어봐. 진짜 가벼워. 야, 이거는 이거 잘 못 입어. 이것까지 입을 만큼 춥지가 않아. 엑스라지 사이즈고요. 와, 그냥 진짜로 엄청 포근한 어디에 들어가 있는 느낌. 개 가벼워. 이게 피츠로이보다 더 가벼운 것 같아. 뭐 다 뭐 패딩 패딩 하지만 저는 제가 세상에서 제일 따뜻하고 좋은 패딩 이거. 저 빨강색 있어요. 빨강색. 근데 블랙은 이게 진짜 예쁘다. 하, 미쳤어, 미쳤어. 제가 오늘 고른 것 중에 뭐 신칠라, 피츠로이, 양털 자켓 이런 거 해서 베스트 제품 한 세 가지 정도 뽑아서 제 체형으로 사이즈를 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먼저 입을까 그럼?
이거 입어볼까요?
그래? 아, 가볍긴 하네. 라지입니다, 라지. 제가 오늘 입고 있는 거에서 하나도 안 벗고 그냥 그 위에 걸친 거거든요. 그랬을 때 라지. 이게 왜 라지가 좋냐면 조금 커지면 기장이 길어져 가지고 나한테는 좀 안 이쁘더라고. 그래서 요게 딱 품에도 좋고 긴팔 하나 입고 입었을 때도 사이즈감이 딱 괜찮다 정도. 이거는 진짜 딱 지금 같은 날씨에 정말 좋아요. 어떻게 보면 내가 하프 집업을 안 좋아했는데 신칠라는 좋아했었으니까는 이때부터 시작인 걸 수도 있어. 라지도 괜찮겠다. 이게 엑스라지.
아, 좀 크네요.
근데 이제 내가 아쉬운 게 주머니 이렇게 딱 하고 싶잖아. 이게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지. 라지 한번 입어볼까? 근데 뭐 기본 갖고 있으면 이거는 그냥 맨투맨처럼 많이 입을 수 있어. 라지네 딱. 그러니까 상의는 저는 웬만한 거 아까 저 나노 있는 거 빼고는 다 라지. 이거 뭐냐? 이거 진짜 맨날 나오는데. 레트로필 베스트. 이거는 안에 안감이 없어. 그냥 이 단으로 요런 것만 있어요. 여기만 메쉬가 돼 있고 등판 보면은 요거 그냥 이대로 그냥이야. 근데 이게 되게 가볍고 신축성 있고 편해. 이렇게 늘어난단 말이야. 이렇게.
이게 라지예요?
라지입니다. 얘는 그냥 라지 입어도 되고 이 신칠라가 두꺼우니까 그렇지 이렇게 입고 싶다 그러면 좀 더 크게 입어도 되고.
저 레트로엑스가 좀 부해서 부담스러우면 이거 입으시면
이게 그리고 가격도 훨씬 싸고.
아, 싸요.
보온성은 근데 확실히 저게 좋고 21만 9천 원이고 이것도 20만 원 들 것 같은데 24만 9천 원. 3만 원 차이. 팔 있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
보통 조끼랑 그거를 가격으로 비교 안 하잖아요.
<laughs> 아, 그렇지, 그렇긴 한데 그래도 혹시 똑같은 거면 그래도 꾸준히 나오는 거 보니까 좀 찾는 사람이 있나 봐.
그래요? 저는 처음 봤어요.
계속 나. 나는 있어. 라지 사이즈. 귀여워. 24만 9천 원. 팔 있는 게 낫다. 3만 원 더 주고. 이쁘네. 이렇게 이너로 입고 엑스라지. 야, 근데 확실히 부드러워졌다. 두께도 그렇고 되게 부드러워졌어.
와, 좋은데? 진짜 따뜻하다. 아니야, 입어본 거야. 이렇게 입으라는 게 아니라 사이즈감을 보여주기 위해서 엑스라지가 이 정도다.
아, 올해는 이렇게 좀 얇은 것들 좀 많이 찾으실 것 같아요. 경량 패딩 좀.
맞아. 그럴 것 같아. 요즘 경량 헤비한 거. 아, 근데 저 그레이드는 진짜 경험해봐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저것도 수량도 많이 없을 것 같은데? 목이 좀 짧아졌나? 옛날에 비해 이게?
형이 형목이야?
아니 씨, 내 목이 어떻게 짧아지냐 씨. 아니 이게 원래 이랬나? 아니 뭔가 느낌이 다 약간 가벼워지고 엄청 편해지고 진짜 부드러워지긴 했어요. 완전 다른 옷이 됐어. 자, 오늘 파타고니아 가로수길 직영점에서 촬영을 했고요. 겨울에 어쨌든 많이들 여러 가지 옷들 많이 보시잖아요. 그중에 파타고니아도 하나일 텐데 이런 옷들이 나왔고, 설명서까지는 아니지만 가볍게 제가 입어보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둘러보니까 확실히 두꺼운 옷들보다는 약간 얇은 옷들이 경쟁력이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지 않을까 싶고, 이번에 새로 나온 양털 요 레트로 X도 착용감 편했거든요. 한번 와서 입어보시고 걸쳐보시고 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 제품 굉장히 많으니까 강자니까 여러분들 쇼핑 목록에 하나 딱 넣어놓고 보셔도 나쁜 선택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이상 기방시의 김기방이었고요. 다음에도 유익하고 알차고 꽉 찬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발로발로발 끝!